안녕하세요. 딘입니다. 아, 오늘은 조금 클래식하게 꾸며봤습니다. 뭐로 말려고요? <laughs> 아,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. 아, DR 슬러버스의 A라운드 남성 스텝을 보여드릴 겁니다. 아, DR 슬러버스 뭐냐고요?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제가 존경하는 우리 스승님들김재혜 어, 선생님 통합 루틴, 뭐, 샤리오 선생님 통합 루틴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저도 DR 슬러버스를 하나 만들어냈습니다. 뭐 나중에 혹시 유명해지면은 누구나 다 쓰는 아 디얼스 러버스 아 그리고 영상 보시고요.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꼭꼭꼭꼭 꼭꼭 꼭. Natural spin turn. One, two, three. Reverse turn seven. One, two.